야근으로 녹초가 된 김민준 대리는 자정 무렵 터덜터덜 집으로 향했다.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기 직전 그는 텅 빈 냉장고를 떠올리고는 한숨을 쉬며 아파트 단지 앞 편의점으로 발길을 돌렸다. 띵동, 익숙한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형광등 불빛은 눈이 시리게 밝았고 냉장고 모터가 웅웅거리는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민준은 늘 그랬듯 매대 구석으로 가 참치마요 삼각김밥 하나와 수제 맥주 한 캔을 집어들었다. 피곤해 절어 껍질도 제대로 못 갈 삼각김밥과 한 모금 마시면 잠이 쏟아질 맥주. 완벽하게 지친 하루의 마침표였다. 계산대로 갔을 때 그는 처음 보는 광경에 잠시 걸음을 멈췄다. 포스기 옆에 윤기가 흐르는 고양이 한 마리가 얌전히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아르바이트생은 무심한 표정으로 바코드를 찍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고양이가 있네요.
민준이 멋쩍게 말을 건네자 아르바이트생은 스마트폰에서 눈도 떼지 않고 대답했다.
네, 가끔 와요.
민준이 삼각김밥과 맥주를 내려놓는 순간이었다. 고양이가 천천히 고개를 들고 그를 빤히 쳐다보며 아주 또렷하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 삼각김밥 맛있어 보여요.
민준은 귀를 의심했다. 헛것을 들었나 싶어 아르바이트생을 쳐다봤지만 그는 여전히 미동도 없었다. 민준이 입을 벙긋거리자 고양이가 다시 한번 입을 열었다.
그 김밥과 제 별의 기억 하나를 바꾸지 않으실래요?
피로 때문일까? 이 모든 게 꿈처럼 느껴졌다. 민준은 홀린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자 고양이는 솜방망이 같은 앞발을 살짝 들어 삼각김밥 포장지에 댔다. 그 순간 편의점의 모든 형광등이 펑 소리를 내며 꺼졌다. 웅웅거리던 냉장고 소리도 멎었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민준이 눈을 깜빡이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편의점 천장이 사라지고 그 자리엔 보랏빛과 남빛이 뒤섞인 깊은 우주가 나타났다. 은하수가 강물처럼 흘렀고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다. 민준은 수십억 년 된 별의 침묵의 노래를 들었고 막 태어나는 성운의 따스한 온기를 피부로 느꼈다. 그는 자신이 거대한 우주의 먼지이면서 동시에 이 모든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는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았다. 찰나와도 같고 영원과도 같은 시간이 흘렀다. 띵동. 누군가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에 민준은 정신을 차렸다. 형광등은 다시 환하게 켜져 있었고 냉장고는 웅웅거렸다. 그의 눈앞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스마트폰을 보는 아르바이트생이 있었다.
계산대를 보니 고양이도 그가 올려놓았던 참치마요 삼각김밥도 사라지고 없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작고 매끄러운 검은 조약돌 하나가 놓여 있었다. 만져보니 이상하게도 따뜻했다.
얼마죠?
4,500원입니다.
민주는 맥주 값만 계산하고 편의점을 나왔다. 한 손에는 차가운 맥주 캔을, 다른 한 손에는 아직 온기가 남은 검은 조약돌을 쥔 채였다. 그는 무심코 고개를 들어 서울의 밤하늘을 보았다. 희뿌연 대기 오염 때문에 별 하나 보이지 않았지만 민주는 웃었다. 이제 그는 알고 있었다. 저 흐릿한 장막 너머에 얼마나 눈부신 우주가 펼쳐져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주머니 속에 그 우주의 작은 파편 하나가 잠들어 있다는 것을.